안녕하세요. 리얼프렌즈TV입니다. 오늘은 울산 덕하역 신일 해피트리 더루츠 소식입니다. 울산 덕하역 신일 해피트리 더루츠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덕하리 409-28번지 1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 전용 면적 71에서 84제곱미터로 총 672세대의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울산광역시 또는 부산시, 경상남도 거주자 중 청약통장에 가입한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 신청이 가능한데요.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해당 아파트의 건설 지역인 울산광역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공급 청약은 만 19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를 3명 이상 둔 다자녀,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한 노부모 부양, 혼인기간 7년 이내인 신혼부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생애 최초 등이 있는데요. 예치금은 청약 신청자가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으로 신청하시는 전용 면적 크기에 맞춰 예치금을 충족하시면 됩니다. 단, 특별공급 신청 시 주의하실 점은 특별공급의 모든 유형은 1세대에서 1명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첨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향후 특별공급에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 대상자는 주택 보유수와 상관없이 세대주 또는 세대원이 신청 가능하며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으로 예치금을 충족하시면 일반 공급 1순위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신청 시 해당 아파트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덕하역 신일 해피트리 더루츠 소식 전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